네. 네. 금요 기도회에 이 연합 성가대가 오니까 이 말씀을 읽는 것도 소리가 다른 것 같습니다. 네. 금요 기도회 때에 보통 우리 듣지 못했었던 이런 화음들과 풍성한 소리를 듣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하나님께서도 굉장히 기뻐하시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네, 오늘은요, 하나님을 만나야 하는 이유라는 제목으로 우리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욥기를 보면 1장부터 순전하고 정직하여서 악에서 떠난 사람이다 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었죠. 그러나 이 욥이 한순간에 10명의 자녀들이 다 죽게 되고 그리고 모든 재산이 순식간에 사라져버린 욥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런 일들을 만났지만 훌륭히 신앙 고백을 하는 그런 모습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3장을 보게 되면 이러한 욥이 하나님 앞에 탄식하는 그런 내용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욥이 이렇게 돌변을 하게 된 이유는요, 이 자신이 신앙의 한계를 경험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욥도 이 친구들이 말하는 것처럼 인과응보의 신앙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욥은 재앙을 만났지만 더 하나님 앞에 범죄하지 않기 위해서 원망하지도 않고 더 조심하고 더 신실한 모습을 보여야 한다는 모습을 가지고 그렇게 하나님을 믿었지만 그것이 자신의 만난 일에 답이 되지 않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3장의 탄식은 불평이라기보다는 이제는 이런 인과응보의 신앙을 벗어나서 또 다른 그런 새로운 신앙의 변화를 보여주는 그런 내용이라는 것이지요. 이런 상황에서 이제 욥은 새 친구들과 논쟁을 벌이게 됩니다. 그 논쟁을 데만 사람 엘리바스와 시작을 하게 되는데, 욥에게 이러한 일이 생긴 것은 욥이 지은 죄 때문이다 라고 정죄하는 듯한 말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욥의 두 번째 친구인 이 수아 사람 빌닷과의 대화가 시작이 됩니다. 이 빌닷이 주장을 하는 것은요, 전통과 자연을 통한 인과응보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전통적으로 이어져 내려오고 있었던 그 지혜를 가진 사람에게 배우고 그것을 터득하는 것을 배워야 한다, 이러한 뜻으로 얘기를 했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인간의 인생이 너무나 짧고 지식이 없는 반면에 선조들이 많은 시간을 보내면서 터득한 그런 전통적인 지혜와 이 자연을 통해서 우리는 많은 것들을 배울 수 있다라는 뜻으로 자신의 주장을 펼치게 되지요. 그에 대한 욥의 대답이 오늘 본문 9장에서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빌닷은 욥에게 하나님께서 공의로운 분인과 인간이 죄인이다라는 사실을 말하게 됩니다. 8장에 앞선 4절을 보게 되면 욥의 자녀들이 죽은 이유가 죄 때문이고 이 사실을 욥이 알아야 한다, 이렇게 빌닷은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욥이 오늘 본문 2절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진실로 내가 이 일이 그런 줄을 알거니와 인생이 어찌 하나님 앞에 의로우랴, 이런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욥은 철저히 그 일에 대해서 알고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죠. 그러면서 사람이 하나님 앞에 결코 의로울 수 없다라는 내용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오늘 본문 3절에 나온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3절입니다. 사람이 하나님과 쟁반하려 할지라도 천 마디에 한 마디도 대답하지 못하리라. 아멘. 하나님이 하시는 천 마디 가운데 단 한 마디도 결코 하나님 앞에서 얘기할 수 없는, 똑똑한 채 할 수 없는 것이 바로 인간이다라고 얘기를 하죠. 이 욥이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더 의롭거나 잘난 것이 있다라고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는 뜻이지요. 욥이 생각하기에 인간이 하나님 앞에 의롭다고 인정받지 못하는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모든 것이요, 하나님께 달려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간이 하나님과 이 논쟁을 하면, 쟁변을 한다면 이 하나님이 알고 계신 이 넓고 크신 우리의 인식으로는 받아들일 수 없는 그런 커다란 지식과 뜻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인간이 그것에 대해서 그 어떤 답변도 할 수 없고 그 어떤 것이 의로운지조차도 우리 인간이 알 수 없기 때문에 그런 것이지요. 그래서 하나님은 언제나 의로우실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장면이지요. 앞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사람이 하나님과 논쟁을 하게 된다면 단 한마디도 대답할 수 없게 됩니다. 그래서 욥은 자신이 의롭다고 인정받지 못하는 것은 실제로 본인이 의롭지 않기 때문이 아니라 인간과는 너무나 다른 차원에 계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아무리 의로운 인간도 하나님께 도전하는 자는 하나님의 정의에 순종하지 않는 자가 될 뿐이다 라는 사실을 알고 있다는 뜻이지요. 이러한 내용이 4절에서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욥은 이렇듯 하나님 앞에서 전적으로 무능할 수밖에 없는 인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엘리바스나 빌닷이나 자신의 의견을 받아들이지도 않고 자신이 말하는 것을 옳다라고 인정하지도 않는 욥을 보면서 이 하나님에 대해서 욥이 인정하거나 복종하는 부분이 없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방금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욥의 모습을 보게 되면 하나님의 권위와 하나님 앞에서 인간이 무능할 수밖에 없다라는 그런 사실을 이 세 친구들일 만큼이나 잘 알고 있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정의에 대한 이해가요, 이제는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이 세상의 주권에 대한 주권을 강조하는 표현들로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을 보존하시는 그 전능하신 능력이나 그 위엄을 보여주는 내용이 5절부터 10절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5절을 보시면요, 하나님의 진노는 산을 무너뜨릴 수도 있고 옮길 수도 있지만 너무나 순식간에 일어나는 일이라서 산이 그것을 깨달을 수도 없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또 6절을 보게 되면요, 기둥이 흔들린다라는 표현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이 고대 근동 사람들의 생각은요, 이 세상의 것이 기둥 위에 지어져 있다라고 이 당시 사람들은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기둥이 흔들리니 땅이 흔들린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7절에서부터 9절이 전부 그러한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우주가 원래의 법칙대로 돌아가지 않는다라는 내용이 7절부터 9절에 나타나고 있죠. 그러면서 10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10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0절입니다. 측량할 수 없는 큰 일을 셀 수 없는 기이한 일을 행하시느니라. 아멘. 하나님이 만드신 우주와 자연에 이상한 현상들이 생긴다라고 하는 말씀이었지요. 그런데 이러한 일을 누가 하신다고 욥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바로 하나님이 이렇게 행하시는 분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하나님이 다스리던 세상을 오히려 하나님께서 무질서를 초래하는 것 같은 모습을, 그런 표현을 하고 있죠. 욥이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면서도 이러한 말을 하는 것은 빌닷이 이야기하고 있는 그 전통과 자연에 대한 내용을 욥도 이미 알고 있고 모두 이해하고 있다라는 차원에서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욥이 말하고자 하는 내용은 무엇입니까? 빌닷이 말하는 이런 전통과 자연을 통해서 얻어진 지혜들은 나도 다 알고 있는 내용들이다. 나도 다 알고 있는데 이 자연과 우주의 질서, 무질서를 초래하는 분이 다름 아닌 하나님이시지 않느냐라고 말하는 겁니다. 빌닷 너의 말대로라면 그 신앙의 전통을 지키고 자연을 통해서 지혜를 얻으며 살아왔다면 하나님은 왜 이러한 일들을 일으키시는 것이냐라고 묻고 있는 것이죠. 한마디로 말하면 빌닷 네가 지금 나에게 하는 말들은 나에게 전혀 도움이 되지 못한다라는 뜻입니다. 11절과 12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내 앞으로 지나시나 내가 보지 못하며 그가 내 앞에서 나아가시나 내가 깨닫지 못하느니라. 하나님이 빼앗으시면 누가 막을 수 있으며 무엇을 하시나이까 누가 물을 수 있으랴. 이렇게 말하고 있죠. 빌닷 네가 알고 있는 그 전통적인 하나님과 이 자연을 통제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것을 나도 다 알고 있는데 하나님이 하시는 그 일을 나는 도저히 깨달을 수가 없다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 무슨 의도로 어떻게 하시는 일인지 내가 도저히 알 수가 없다라는 말입니다. 15절 말씀이죠. 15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가령 내가 의로울지라도 감히 대답하지 못하겠고 나의 심판을 그에게 간구하였을 뿐이며 이렇게 말을 하죠. 만약에 내가 의롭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대해서 나는 아무런 대답도 할 수가 없고 아무것도 물을 수 없다라는 뜻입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그저 그 하나님께 간구하는 것 외에는 방법이 없다라는 뜻입니다. 16절도 비슷한 내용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가령 내가 그를 부름으로 그가 내게 대답하셨을지라도 내 음성을 들으셨다고는 내가 믿지 아니하리라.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것밖에는 방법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욥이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자신의 고난에 대한 그 원인에 대해서 알려달라고 해도 하나님은 대답하시지 않으시고 침묵하고 계신다라는 뜻입니다. 오히려 이 하나님이 대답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더욱 고통스럽게 한다라는 내용이 17절과 18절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이러한 하나님에 대해서 이제는 욥이 무엇인가 포기하는 것 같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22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2절입니다. 일이 다 일반이라. 그러므로 나는 말하기를 하나님이 순전한 자나 악한 자나 멸망시키신다 하나니. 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욥은 자신이 이러한 일을 당할 만한 죄를 지은 적이 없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욥기 1장에서 분명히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사실은 욥은 순전하고 정직하여서 악에서 떠난 자였다라고 표현하고 있기 때문에 이 어려움이, 욥이 당하는 이 일들이 죄에서 기인한 것이 아니다라는 사실을 우리도 욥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욥이 하는 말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순전한 자나 악인이나 똑같이 멸망시키는 것 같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앞서 말씀을 드렸지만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대해서 나는 도저히 알 수가 없고 내가 의롭다고 해도 아무것도 물을 수 없다라고 표현한 욥의 모습입니다. 이제는 자신의 처지와 이 형편을 보다 보니 순전한 자나 악한 자나 똑같이 망해가고 있는 것은 아니냐라는 이런 자조적인 심경의 변화를 말씀하고 말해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23절 하반절을 보면요, 무죄한 자의 고난을 비웃는 하나님이라는 표현까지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요, 하나님의 본성이나 성품이 불의하고 악한 분으로 지금 욥이 인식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자신이 알고 있고 기대하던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공의로운 행동과는 전혀 다른 결과들이 나타나고 있는 상황에 대해서 지금 욥이 굉장히 답답한 자신의 심경을 토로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의롭게 살아가기 위해서 지금까지 몸부림을 쳤었던 자신에게 이러한 재난을 내리시는 것을 보면 정말 납득하기 힘들다는 그런 표현이라는 말입니다. 성도 여러분, 만약에 지금 여러분께서 욥의 위치에 서 계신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정말 열심히 최선을 다하면서 살고 하나님 앞에 살아왔었는데 집안이 망하고 자신의 처지가 점점 더 비참해지고 있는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나를 아는 친구들은 네가 잘못해서 생기는 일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그런 처지이지요. 게다가 하나님은 욥에게 어떠한 대답도 하지 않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러한 상태를 우리가 보통은 이 하나님의 부재하심이라는 표현을 쓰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반응하시지도 않고 응답하시지도 않는 것 같은 그런 상태이죠. 무엇인가 속 시원하게 결론이 나거나 답을 내릴 수가 없는 상태라는 것입니다. 당연히 엘리바스가 주장하는 인과응보와 이 빌닷이 주장하고 있었던 전통적인 지혜로도 이것이 답이 되지 않는 부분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런 상황에 놓여 있다면 어떻게 해야 하는 것입니까? 아시는 분이 계실 수도 있지만 18세기에 이 영국에서 유행을 했었던 데이즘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조금 어려운 이야기일 수도 있지만 한마디로 이 데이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신 것들에 대해서는 인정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세상에 더 이상 관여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이 만드신 자연 법칙에 따라 모든 것이 흘러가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데이즘입니다. 다른 표현으로 좀 해보자면 시계에 태엽을 감아 놓으면 그 시계가 저절로 돌아가는 것처럼 이 세상이 이제는 하나님의 간섭 없이 자연스럽게 돌아가고 있는 것이다 라는 것이 데이즘이라는 것이죠. 그러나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자 하는 내용은요, 우리는 이런 데이즘에 빠져 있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은 하나님의 간섭 없이 저절로 이루어지는 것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부재, 즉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생각되어질 수 있다고 해도 하나님은 여전히 살아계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믿음으로 늘 고백하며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이지요. 여러분, 욥의 모습을 보십시오. 분명히 하나님에 대해서 자신의 비참함 때문에 탄식하는 내용을 나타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욥은 하나님을 불신앙하는 내용은 나타나지 않습니다. 다만 자신의 처지에서 하나님께서 답하시지 않는 그 괴로움을 토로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불신앙한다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의 성품이 어떤지에 대한 이야기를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렇죠. 그런데 문제는 무엇이냐 하면요, 우리들의 모습은 어떠한가라는 점이죠. 우리는 내가 만나는 괴로움 속에서, 이 고통 속에서 우리는 어떠한 대처를 하고 있는가 하는 점입니다. 때로는 데이즘처럼 그냥 시간이 알아서 해결해 주겠지, 어떻게든 알아서 잘 되겠지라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은요, 나의 고민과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을 그것에 개입시켜야 한다라는 말입니다.
내가 원하는 결과가 아니어도, 내가 원하는 시기가 아니어도 이 하나님을 붙들고 살아야 한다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는 딱 떨어지는 일들을 참 좋아하지요. 내가 만나고 있었던 그 일의 원인이 무엇인지, 내가 바라는 일의 결과가 언제 나타나는지, 내가 기도하는 것이 속히 이루어지는 일인지에 대해서 그렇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는 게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욥이 바라는 것처럼 확실한 답을 원하며 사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예수를 믿으면서 언제나 하나님께 확실한 답을 원하고 있다라는 말이죠. 그런데 이 욥기에 관해서 관련된 책을 쓰신 어떤 목사님이 계십니다. 근데 그 목사님이 책의 부제를 이렇게 지어 놓은 것을 제가 보았습니다. 무엇이냐면요, 답이 없는 자리에서 하나님을 만나다라는 말이었습니다. 답이 없는 자리에서 하나님을 만나다. 그 부제가 너무 마음에 와닿는 그러한 내용이었습니다. 무슨 뜻이겠습니까? 답이 없답니다. 답이 없는 일이랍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한다라는 거죠? 하나님을 만나야 한다라는 뜻입니다. 다른 표현을 하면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우리에게는 답이다라는 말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정답을 주시기를 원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는 것만이 우리에게는 답이 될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때로 참 어려운 일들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남들에게 이야기하지 못할 어려움도 있습니다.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답을 찾을 수도 없고 견딜 수 없는 고통을 당할 때도 있는 것이 우리들의 삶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은 그러한 일 가운데 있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살아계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다만 내가 잘 느끼지 못하는 것뿐이지요. 그래서 나의 예상을 빗나가거나 나의 인내심이 바닥이 나는 그러한 때에라도 우리는 끝까지 하나님을 만나야 해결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욥이 그렇게 끝까지 하나님을 찾고 붙들었더니 결국 하나님이 욥에게 나타나셨기 때문이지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야 합니다. 그것만이 우리에게는 유일한 길이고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욥과 같이 고통스러운 상황을 만나더라도 끝까지 인내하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이 욥기를 통해서 우리는 욥의 친구들과 같은 모습이 없어야 되겠다라는 그러한 사실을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려움을 만난 형제들을 보면서 엘리바스와 빌닷과 같은 모습을 보이지 말아야 한다라는 뜻이죠. 얼마 전에 이러한 얘기를 하시는 분을 보았습니다. 자신이 많이 아팠었고 남편도 큰 병에 들어있는 그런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어떤 분이 지나가면서 이러한 얘기를 하더랍니다. 무슨 죄를 지었길래 이렇게 아픈 것이냐라고 했답니다. 그런데 그 이야기가 아직도 마음에서 잊혀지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성도 여러분, 내 주변의 형제들에게, 특히 어려움을 겪고 있는 형제들에게 그런 일이 일어난 것에는 하나님만 아시는 이유가 있다는 사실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때로는 좋은 말, 바른 말을 하는 것보다도 위로의 한마디가 더 큰 힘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면서요. 내 주위의 형제들이 만난 그 어려움 속에서도 서로에게 힘이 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